안녕하세요, 어꾼입니다. 자, 오늘도 어, 어제 이제 방어 잡아가지고 이제 다 먹고 이제 원래 들어가가지고 이제 참갯지렁이랑 청갯지렁이 산 거 다 쓰려고 했는데 뭐 남아가지고 오늘 또 어쩔 수 없이 이제 여기 경주로 낚시를 하러 오게 되었습니다. 아침부터 눈 뜨자마자 계속 낚시 가자고 낚시 가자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오늘 여기서 그냥 진짜 간단하게 낚시 한번 해볼 거고, 여기서 어떤 어종이 나오는지 그런 것부터 알아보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채비는 일단 다 해놨으니 바로 캐스팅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왼쪽으로 좀 붙여서 캐스팅을 해보겠어.
그러시오.
완벽하구만. 여와 여 사이.
그렇지.
뭐 오늘 뭐 큰 기대는 뭐 안 하지만 뭐 뭐라도 잡아봐야지. 미친 듯이 처박는 그런 입질이 필요해. 바로 제압을 위해서 코앞에 앉아있기.
그렇지. 오늘 낚시하기 진짜 좋은 날씨다.
맞다. 춥지도 않아. 바람도 많이 안 불어. 파도도 안 세. 그래서 고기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원래 넣으면 바로 입질 와야 되는데.
도대체 지금까지 어떤 낚시를 하신 건가요?
생활 낚시.
다른 생활을 하셨나봐요. <laughs> 아, 그 핑거 글러브가 있으니까 편하구만. 이거 없었으면 아, 캐스팅도 이제 못하겠다.
산지 한 달 됐는데 한 달 내내 지금 행복해하는 중.
구름 이쁘다, 구름. 약간 파스텔 톤이잖아.
맞아. 저 구름 이름이 뭔지 알아?
새털고래.
<gasps> 똑똑한데. 유치원 때 공부 좀 했나 보네.
아,
안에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오!
왔다.
기다리세요. 밑걸림이 많으니까요.
있다, 있다. 걸었어.
걸었다!
이취. 어, 방어에 비하면, 어, 빠졌나? 아니다, 있다. 여기 수중여가 많거든.
그렇지. 빠른.
그래서 빠른 릴링을 해야 돼.
온다, 온다, 온다!
빠졌나?
아, 있다. 빨간 거 있다.
또 썸뱅이겠지?
쌈뱅이 맛있지?
자, 어서 오거라. 자,
용치인가? 놀래미!
놀래미네.
아기 놀래미.
아, 이거 사이즈 된다.
그래?
놀래미는 뭐 우리가 이제 그 여러 조사님들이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은 금어기라서 뭐 어떠한 뭐 기준치를 넘으면은 괜찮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냥 놓아줄게요. 자, 놀래미는 풀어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잘 가거라. 오케이, 일 세트.
아?
자, 놀래미 말고 다른 거 노려볼게. 뭐 감시라든지.
오.
아, 이것도 바로 올 것 같은데. 아, 대물 한 마리 딱. 대물 한 마리 잡으면 낚시 바로 손 놓는다. 너무 기죽으면 안 되잖니.
<laughs>
왔다.
아이씨. 어, 약간 예민한 것 같은데?
아, 이 정도 예민하면 안 돼.
아, 그래? 오.
기다려.
<gasps> 강력하대. 털었니? 자, 내려놓고.
아, 끄티바리 물고 있었나 보다. 어, 여보 거 입질 온다.
내 거?
어.
나다. 내가 지금 바늘 물고 있잖니.
어? 아직도 견제 중이니?
응.
오! 야, 이거 센데? 우와!
생이 아니라 뭐 해조류 같은 건가?
모른다, 모른다.
으이.
오! 할 수 있어. 그렇지! 가오리 나오는 거 아니야? 와우. 어, 내 거도 왔다.
으.
All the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더블히트?
Breathing. Flashing red lights, driving at night, windowless ride,
땀나요.
내 거 왜 걸려있니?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making tonight.
아, 빠졌다.
Oh, yeah, we'll make it
여보, 나 좀 도와줘. 빠졌으면.
Yeah.
지구력이 없어요.
보자.
아, 뭐가 치는 것 같긴 한데?
그렇게 안 무거운데?
진짜? 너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오, 오는데? 진짜 뭐야?
뭐야? 문어?
어?
어? 문어다!
오? 문어다, 문어.
와! 사이즈 봐! 문어, 문어! 왕문어! 손이 요만한데 머리만. 아, 엄마야, 무서워. 우와.
와.
그래, 어쩐지 뭔가 느낌이 이상한. 치기도 치더라니까?
맞나? 얘는 킵해놓도록 할게요.
문어, 문어.
앞으로 안 깎을게.
그래.
어, 문어씨. 액세서리 때. 자, 나도 문어 잡으러 가자. 낚시 좀 한대.
에이, 좀 하지. 아빠, 용왕님은 내 편이잖아. 근데 진짜 정확하게 캐스팅한다.
내가 봤을 때 용왕님 딸바보다.
<laughs> 딸바보.
그 정도로 똑똑하진 않을 것 같은데.
얘 지는 한 일곱 살, 여덟 살 된대.
맞나? 걸었다.
오, 뭐야? 어, 무게 좀 되는 것 같은데?
어, 사이즈 좀 됐네. 그렇죠. 오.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문어인가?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laughs> 문어는 아닐 것 같은데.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온다, 온다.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으아차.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색깔이 문어 색깔인데?
Yeah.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근데 고기다, 고기. 아까 걔 아니야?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아, <laughs> 아까 걔잖아.
똑같은 애 아니야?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아까 걔다.
그런가? 자, 놀래미 입수했습니다. 얘는 바로 풀어주도록 할게요.
커서 돌아오거라. 넌 아직 작아서 먹을 것이 없다.
잘 가거라! 절로 가지 마라. 수상, 수상.
간다. 대왕 문어 잡으러.
문어 아빠.
문어 아빠?
아.
No, no, no. 문어 grandfather.
<laughs> 저 돌 옆으로 던져줘. 이야, <laughs> 주문대로 되는구만. <laughs> 여보, 문어가 왜 이렇게 하얘졌지?
뭐라고?
문어가 하얘졌어.
통이 흰색이니까 그렇지. 걔네는 주위 환경으로 그거를 하잖아.
아.
유치원생도 아는 건데 그럼.
헤이.
응?
어?
왜?
방금 뭐라 했습니까?
내가 말 안 했어. 이거 지렁이가 얘기했어. 이렇게 해서 오늘 낚시 마무리 해볼 건데, 어, 전날 이제 방어 손맛을 봐서 그런지 뭐 놀래미가 크게 재미는 <laughs>
<laughs> 제일 호들갑 떨어놓고.
아헤, 입질도 너무 없고 해서 오늘 마-, 낚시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고미가 잡은 문어는, 어, 맘 같아서는 이제 집에 들고 가가지고 이제 삶아서 기름장에 하고 싶지만 그냥 내일도 어차피 나 출근해야 되고 일도 많고 그래서 저 친구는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이뻐, 이뻐. 이거 하얀색이지. 와, 이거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약간 돌문어 맞지?
그러니까 삶아 먹고 싶지만 어, 힘이 너무 세 얘. 자, 비춰. 어, 앞으로 좀 더 가야겠다.
응.
자,
여기 냅두면은 기어가지 않을까?
어, 얘 알아서 빠질라 그래. 자, 자, 풀어준다.
야, 요 앞에 살짝만 던져줘.
슉. 오, 알아서 바다 쪽으로 가. 오, 안녕.
Face in your face.